부추 잠자리와 함께하는 올블랑 vlog. <laughs> 일단 타바타는 료의 아이디어였습니다. 여기 옆에 계신 분 이름이 이제 료 여기.
밝은?
머리 잠자리가 아니요? <laughs> 머리 잠자리가 <laughs> 이거 뭐야? 시작부터 분위기가 좋은데?
줄이 정말 기네요. 저쪽 가서는 마이크를 켜고 하자고. 보니까 되게 배고파지는데? 자, 첫 방송 건배.
아이 큐!
그럼 오늘 일단 그럼 전체적인 프롤로그로 봐야 되는 거네. 작전회의? 궁금한 게 있어요. 혹시 vlog 어떤 거 저희가 했으면 좋을 만한 컨텐츠 있을까요?
물어보는 거예요? 라이브인가요 지금 이거? 답변 왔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한번 저희도 구상하는 게 있는데 일단은 저희는 유명한 장소는 다 갈 겁니다. 근데 유명한 장소 가고 저희가 일상생활 하는 것도 담고 할 건데 또 어떤 원하는 거 있으시면은 저희가 댓글 남겨주시면은 그 중에서 보고 괜찮은 거를 저희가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굉장히 못생기게 나오는데요? 잘생긴 이 두 얼굴을 아니 진짜 못생기게 나오는데 영상이?
잘생겼어요. 잘생겼어요.
아니 좀 여기가 이게 빛이 이렇게 확 들어오니까 그냥 얼굴의 입체를 그냥 다 날려버리는
얼굴이 입체적이지 않게 나온다. 근데 약간 그런 거 좀 깨야 돼요.
그런 거예요?
네, 왜냐하면 유튜브 하면 사실 엄청 다 예쁘게 나올 수가 없어요.
아, 근데 빛은 옆으로 받아서 찍는 게 가장 좋죠.
그건 좋죠.
이렇게 촬영하겠습니다. 하시죠.
뭐야 이게. <laughs> 이게 이렇게 하면 돼요?
옆에만 보여주면 진지하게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이니까 이것저것 해보죠.
허리가 아파도 잠깐만 이렇게 하면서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면
나이가 어떻게 되시나요?
<laughs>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이제 가을옷 보러 가려고 합니다.
오늘은 자라에 가서 옷을 한 벌 사주기로 하셨습니다. 정말로 궁금합니다.
가서 예쁘면 하나 사줄게.
한번 가보자.
열심히 열심히 쇼핑해야겠네요.
가보자.
어떻게 하면 점프하면은 이제 갑자기 자라로 가는 건가 아니면은 그런 거 아니야?
Go. 우리 그런 거 할 줄 모르는데?
그냥 젠틀하게 일어나서 그냥 자라야로 가겠습니다.
너 가을 코트 필요하지?
네? 맞아.
가을 코트?
코트는 많이 있어요. 제가 여름 옷을 안 챙겨 입지 겨울에 입을 옷들은 되게 많아요.
그러면
명동은 서울특별시 중구에 속해 있습니다. 중국 대사관과 명동성당 등을 제외하면 대부분의 지역이 상가 지역입니다.
여기서 평양은 196km, 런던은 8871km. 유네스코가 있어요, 명동에. 제라. 남자 2층. 오, 잘 어울린다. 예쁜데?
명동의 어둠이 지고 불빛이 밝아졌습니다. 밤이 되니 사람들의 발걸음이 빨라지고 더 활기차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저희 걷다 보니까 명동 끝까지 왔는데 명동의 끝에 오면은 명동 성당이 있습니다. 사람들 사진 많이 찍는다. 서울타워.
Microphone on.
하나, 둘, 셋.
전문적이시네요.
오늘은 명동 초반부터 끝까지 다 돌았다.
잠깐 개인 촬영하고 여의도로 가서 약간 2시간 정도 업무 보다가 형진이 형 만나서 여의도에서 촬영하고 끝나자마자 밥 먹고 바로 명동으로 달려와서 아이디어 회의하고 성당 앞에서 잠시 쉬고 있습니다.
다음번에는 또 재밌는 걸로 기획 잘해야겠다.
아, 끝.